자, 야구가 있는 점심 브런치. 안녕하세요. 저 진행을 맡은 도상현 기자입니다. 제 옆에는 안카콜라 안치용 위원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또 이제 시작부터 또 이제 우리 안병진님께서 보내주신 또 이제 비타민 어, 선크림이라고 하시는 이 비타민을 또 섭취하면서 또 시작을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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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저희 댓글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최진배님께서 안치홍 해설위원님 은행에서 사인 감사했습니다.
음.
이렇게 쓰신 거예요.
은행에서라서 내 기억나요.
네.
그, 그 하이패스 카드 만들러 갔었어.
네네.
어, 그 우리 아카데미 옆에 그 신한은행.
음.
거기서 이제 그 사진 찍고 뭐 했는데 안치홍? 넌, 넌 내가 목요일 날 가니까 넌 보자 가서. 난 모르는 사람이거든.
<laughs> 네.
어.
아, 그리고 맞다. 저희 그 지난주 목요일까지 또 댓글 받았었던 이 이벤트, 구독자 일만 명 이벤트, 어, 지금 이제 당첨자 발표가 됐거든요.
음, 음,
자, 오늘 이제 첫 번째 주제는 이제 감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열 개 구단 감독들, 그리고 또 올 시즌 끝나고 또 계약 기간이 만료되는 감독들이 또 무려 다섯 명이나 되는데요. 어, 일단은 뭐 SSG 김원형 감독, 두산 김태형 감독, 류지현 감독, 홍원기 감독, 허삼영 감독까지 요렇게 다섯 명의 감독은 올 시즌 끝나고 임기가 만료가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음,
이 다섯 명을 포함해서 이 나머지 열 개 구단 감독의 거취를 저희가 또 시즌 이제 조금 있으면 또 반환점, 이 올스타 브레이크 아니겠습니까?
음, 음,
한번 좀 얘기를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일단은 이제 에스에스지의 김원형 감독부터 저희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제 어쨌든 에스에스지가 에스케이를 인수하기 전에 감독 선임이 되었기 때문에 뭐 우승을 하지 못하면 교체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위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음,
지금 뭐 어쨌든 단독 선두 굉장히 또 오랫동안 지켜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교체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음, 음. 우승 뭐 이 위, 삼 위 만약 뭐 오 강에서 탈락하면은 뭐 교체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겠는데 뭐 만약에 이 등을 했어.
네. 음. 네.
음. 근데 바뀌었어.
음.
그럼 SSG 팬들 용철이하고 나하고 뭐 다 해가지고 가야지.
어딜 가요? 문, 저기?
신, 신세계 본사를 가던 뭐 가서 뭐 똥을 싸야지.
어. 왜, 왜 <laughs> 숨을 싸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
아, 이, 이 등, 일 등 이렇게 해놓고.
아니 이렇게 잘했는데도 이런 거면은 뭐냐고. 그냥 그냥 사람이 마음에 안 드니까 바꾸는 거 아니야.
음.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뭐 옛날에도 보면은 뭐 이렇게 막 어 사람 막 이렇게 막 해코지 하는 거 보면은 이유도 없이 그냥 하잖아. 이게 무슨 이유야?
음.
명분이 없잖아. 어떻게?
아, 이 계약 연장을 안 해줄 명분이 없다.
말도 안 되는 거지. 어 아니 못했어. 성적이 안 좋아.
네.
이러면은 그냥 과감하게 바꿔.
음.
그러면은 할 말이라도 있잖아. 어, 누가 봐도 다 인정하고. 근데 이거는 안, 아니지.
아, 그렇습니다.
이거는 우승 못하면 교체 가능성?
이거는 에스에스, 에스에스지가 에스케이를 인수하기 전에 감독 선임이 되었음. 이 뜻은 이미 에스에스지는 다른 감독이 정해져 있음.
음. 뭐 고려를 하고 있음 뭐 이런 얘기랑 똑같은 거죠.
고려는 무슨 시-, 무조건 뭐 있음이지 뭐.
네.
어, 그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지.
음. 안
이런 얘기가 시즌 중에 들리면 감독이 할 맛이 나겠냐고.
하긴.
어.
어, 일 위 팀 감독도 욕먹는 리그, KBO 리그, 뭐 안병진님께서도 얘기를 하셨고, 점중이님 일 등, 이 등 했는데 경질을 좀 웃기네요 이런 얘기를 하셨고, 해피얼레님 생각해보면 예전에 김커피 김진욱 감독도 준우승 한 방에 날아가긴 했었죠.
아, 정석영도, 아, 장정석 단장님도 또 그랬구나.
아, 이거 기억납니다. 아, 맞네 맞네. 키움히어로즈 때.
야, 이렇게 보면은 일 등이 아니면은 뭐 바꿀 수가 있겠어. 어.
음, 일단은 뭐 키움으로 더 넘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제 무슨 의미가 있겠냐님도 아무 이유도 명분도 그 어떤 것과 무관하게 감독 경질이 가능한 유일한 팀 키움, 요런 얘기해 주셨습니다. 여긴 성적과 상관없이 이제, 어, 수뇌부에 또 생각이 좀 달려있는 게 이 감독의 이 선임 뭐 연장 뭐 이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좀 예측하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그래도 홍원기 감독 위원님 생각하시기엔 좀 어떻게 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음. 지금으로 보면 뭐 무조건 재계약이지. 얼마나 이거 말, 말도 안 되는, 아마 키움을 오 강 후보로 꼽은 전문가 야구 팬들 많이 없을걸요?
음, 많이 없을 거예요.
많이 없을걸요?
네.
근데도 뭐 지금 정말 말도 안 되는 그 선수들의 경기력, 또 감독의 뭐 지도력 이런 것들이 완벽하잖아.
음. 맞습니다.
어? 이러면은 뭐 진짜로 당연히 재계약, 원래 정상적이라면 지금쯤 재계약을 해서 감독한테 좀 더 힘을 실어줘야지.
음. 힘을, 음.
어? 좀 힘이 나게.
기억에 납니다.
근데 감독만 그럴 게 아니야.
기억에 납니다.
코치들도 마찬가지야.
음.
코치들도 맨날 보면은 왜 감독만 그렇게 뭘, 어, 힘을 실어줘? 코치들이 더 고생하는데.
그러니까 사단이라고 좀 있잖아요. 이제 같이 좀 이 연장할 때 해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의견 또 위원님도 얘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류지현 감독, 엘지 류지현 감독은 좀 어떻습니까? 지금 뭐 차명석 단장과 또 류지현 감독 이렇게 둘이 또 같이 가는, 또 어쨌든 현장이랑 프런트랑 어, 좀 의견이 잘 맞는 그런 팀 중에 하나가 또 LG트윈스 아니겠습니까? 위원님 보시기에 좀 어떠세요?
음, 엘지는 몇 년 전부터 우승에 굉장히 목마르고 정말 우승을 기대하는 팀이죠.
음. 그쵸, 가을 야구도 꾸준히 갔는데.
그러니까.
음.
근데 이제 이거는 만약에 못하면 충분히 가능성이 충분히 있지. 내가 볼 땐 되게 높다고 봐.
음.
높다고 보고, 엘지라는 팀의 감독 자리가 정말 뭐 아무나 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니잖아. 뭐 물론 뭐 모든 구단들이 다 마찬가지긴 하지만, 어, 아마 뭐 차명석 단장도 나가야지.
그렇죠. 음, 음. 아.
당연히 나가야지.
아까 다, 다 이거 이 류지현 감독보다는 이 차명석 단장이 요즘에 뭐, 어, 뭐 소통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지만 이 트레이드가 연달아서 좀 실패하면서 팬심을 좀 많이 잃, 잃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건 어쩔 수 없어. 그건 어쩔 수 없어.
음.
팀의 전력을, 어, 상승 하기 위해서, 상승시키기 위해서 트레이드를 시도했는데 선수가 그만큼 따라주지 못해가지고 그런 거지.
그렇죠.
그거는 뭐 결과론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뭐 감독 코치는 칭찬보다는 <laughs> 욕이 더 많은 자리 구 대 일 아니에요.
음. 그럴 수밖에 없다.
네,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네.
근데 이제 엘지는 교체 가능성이 충분하고 교-, 만약에 우승을 못했는데 뭐 재계약을 했다, 뭐 단장도 이러면은 언론이 가만히 있지 않을걸?
그렇죠.
팬들도.
네.
어.
엘지는 뭐 프랜차이즈만 바라서 연장되지 않을까 싶어요. 힐러리님 또 엘지 팬분들께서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시기도 합니다.
음, 음, 음.
케이티 이강철 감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이천이십삼 년까지 계약이 되어 있고 또 지금 뭐 성적도 점점 이제 상승세를 그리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여긴 패스.
음. 패스.
오케이, 알겠습니다.
케이티는 패스.
오 위 기아 김종국 감독. 올해 이제 시작할 때 삼 년 계약했습니다.
패스.
김종국 감독도 일단 패스.
음.
그리고 삼성 허삼영 감독. 이 포스트 시즌 못 가면 교체 가능성이 일단 높을 것 같습니다. 이 경기 내적으로나 아니면은 이제 좀 시즌 초반부터 구설수가 많았잖아요.
음. 거의 뭐, 거의 구십구 퍼센트 경질 아니겠습니까?
그쵸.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지금은 피에스를 못, 그러니까 포스트시즌 못 가면, 이건 포스트시즌 가도 문제고, 가도 문제일 것 같고, 이미 지금 포스트 시즌 갈 수 있는 상황은 굉장히 어렵다고 봐.
포스트 시즌 가도 문제야. 음.
삼성이 너무 가라앉아 있어, 지금.
음. 네.
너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올해는 아마 허삼영 감독도 교체가 될 가능성이 매우 나는 높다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허삼영 감독님이 지난해에는 이제 포스트 시즌을 또 오랜만에 암흑기를 또 깨고 진출을 시켰지만 올 시즌 초반 이제 김헌곤 선수의 뭐 기용 문제라든지 아니면 경기 내적으로 선수단 부상 관리 이런 게 안 된다는 얘기들이 또 팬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았잖아요.
예.
뭐 김지찬 선수도 그렇고 이제 구자욱 선수 같은 경우에도 또 이제 지금 부상자 명단에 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모든 그 뭐 결과가 감독의 책임이지. 당연히 감독이 이제 결과를 책임져야 되는데, 이게 전년도에 잘했다가 그 다음에 못하게 되면은 이건 이제 반짝 그냥, 음, 반짝 상승을 했다.
네, 네.
한 해 반짝했다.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은 뭐, 뭐 삼 할 타자들도 보면은 한 해만 삼 할 칠 게 아니라 한 사 년, 오 년 이렇게 쭉 해야 그게 이제 진정한 삼 할 타자로 인정을 받거든.
음. 네.
보면 예전에 십육 년도인가 십칠 년도에 한화이글스가 몇 년 만에 가을 야구 진출했다가 다음에 다시 꼴찌했잖아.
그쵸.
한용덕 감독 시절에.
이천십팔 년, 네.
그러고 나서 다음에 바로 바뀌었잖아.
경질됐죠. 음.
어, 중간에, 시즌 중간에 바뀌었잖아.
음.
그러니까 똑같은 케이스 아니야, 지금 삼성이.
맞습니다.
어, 오랜만에 가을 야구 진출했는데 올해 또 똑같이 지금 바닥을 치고 있으니까, 어, 이거는 뭐 감독의 지도력에 뭐 큰 기대를 못 할 수도 있는 거지.
음. 그쵸. 위원님이 말씀해 주신 게 지난해 성적이 진짜 실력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 또 시즌 초반에 해주셨었잖아요.
음, 음,
허삼영 감독도 좀 일단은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음.
자, 두산 김태형 감독입니다. 여기는 사실은 갑은 김태형 감독인 것 같아요. 만약에 두산에서 나온다 혹은 이제 계약 안 한다고 한다면 뭐 오시라고 하는 구단이 뭐 한두 구단이겠습니까?
지금 이미 뭐 모든 팀들이 다 김태형 <laughs> 감독을 모셔가기, 어, 위한 작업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나는 내가 볼 때는 올 스토브리그는 아마 역대 어, 가장 많은 에프에이 선수들이 어, 에프에이로 이제 풀려서 어, 계약을 이제 기다리고 있지만 제일 인기 있는 거는 김태형 감독이 아닐까요?
음. 네. 감독이 에프에이 최대어다.
어, 감독이 제일 클 것 같은데요, 지금 이거는.
음. 그러게요. 최근에 또 이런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성적이 안 나면 감독이 책임지면 된다라는 이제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이제 김태형 감독 같은 경우에는 꾸준한 전력 유출 속에서도 계속 이제 두산을 강팀의 반열로 계속 유지를 했었던 그런 능력 있는 감독이라는 거 모든 팬분들이 다 인정을 하실 거기 때문에 여기는 사실은 이제 두산베어스 입장에서 바짓가랑이도 좀 잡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그렇지. 야, 두산이 두산이 과연 이게 진짜로 어, 어떻게 나올지. 올, 나는 올 시즌 제일 아마 역대 최고액의 감독 계약을 아마 뭐 이건 따놓은 당상이지.
음.
김태형 감독은 뭐 그건.
음.
그리고 올해는 진짜 두산이 해마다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도 몇 년째 매년 한국 시리즈에 진출할 두산이 올해는 정말 좀 힘들어 보이네.
쉽지 않아 보인다. 네네, 그렇습니다.
어.
자, 이제 롯데 서튼 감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포스트 시즌 못 가면 감독은 물론이고 여긴 이제 단장까지도 또 교체되지 않을까. 지금
서튼, 이건 롯데는 서튼을 얘기를 할 게 아니라 성단장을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나는.
성민규 단장. 그러니까 이게 임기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팔월 달까지인 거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그러면은 한 한 달 남짓, 뭐 많아봐야 이제 두 달 남짓 정도 이제 남은 그런 상황인데, 어, 서튼 감독도 그렇고 성민규 단장도 그렇고 현재로서는 이 성적적인 부분에서 좀 많이 아쉽기는 합니다.
음, 음,
네, 위원님.
음.
음.
야, 이게 사실은 외국인 감독을 이제 모셔와서 어, 롯데가 성공을 거뒀었지. 로이스터 감독 어, 그 시절에는 그랬었지.
음, 로이스터 감독.
그래서 다시 한번 더 기대를 가지고 이제 서튼 감독을 어, 이제 영입을 했는데 사실 뭐 이렇다 할 효과를 보지는 못하고 있지.
음.
예, 롯데가 보면은 근데 나는 롯데가 지금 당장 음, 제일 중요한 건 물론 성적도 중요하지만 이제 이대호가 은퇴하지.
그쵸. 음.
뭐 전준우, 뭐 정훈 이런 선수들도 나이가 이제는 제법 들었단 말이야.
그쵸. 그쵸. 이제 베테랑이죠.
또 이 선수들을 이제 그 뒤를 이을 수 있는 선수들을 얼마나 많이 지금 발굴을 해서 육성을 하고 있는지 난 이게 가장 이제 궁금해.
음.
롯데는.
음.
어. 그게 더 그것도 너무 중요한 거야. 그래서 롯, 내가 이제 만약에 뭐 롯데에 대한 어, 어떤 진짜 확고한 조언을 해준다면 여기야말로 일 군과 이 군을 완전하게 완벽하게 분리를 해가지고 시스템을 완전히 바꿔줘야 돼.
어.
완전히 진짜로.
음.
그러니까 이 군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이 년 삼 년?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정훈, 전준우 이런 선수들이 있는 속에서 짧으면 이 년, 길어야 삼 년이야. 그 안에 정말 만들어내야 돼.
음.
선수들을. 어떻게 해서든 만들어내야 돼. 그, 그 역할이 제일 중요해.
음.
그러니까 다른 데 투자할 게 선수를 백억씩 주고 사올 게 아니라 이 군 쪽에다가 엄청나게 투자를 해야 돼. 지금 지도자도 많이 영입해서 선수들 막 맨투맨으로 막 케어하고 어, 관리하고 육성하고 게임 많이 하고 막 어, 겨울이 되면은 어, 교, 교육리그 같은 데 막 보내가지고 엄청나게 막 게임 시키고 이래가지고 만들어내야지 지금처럼 그냥 뜨뜻미지근하게 했다가는 똑같아.
음. 보내주고. 네. 그 롯데자이언츠도 뭐 계속 이제 성민규 단장이 얘기한 게 이제 육성, 이군 육성, 뭐 이제 데이터라든지 아니면 뭐 이제 어 시설 확충 뭐 이런 얘기를 또 많이 했었었는데 뭐
맨날 똑같아. 음. 저 롯데 프로세스 시간을 면 저건 프로세스라는 게 말 그대로 너 롯데 내부 사정 어디 어디서 이렇게 막 흘러 흘러 막 듣지 않니?
조금 듣습니다. 네.
이게 프로세스라는 게 없어요 지금 롯데는 아무것도 없어. 그냥 뭐 그냥 뭐 자기 갈 길들 지금 가고 있는 거야. 지금 얘기 들어보면은 엉망이야 엉망.
음.
아무것도 안 돼 있거든 지금.
요게 지금 이제 현장이랑 프런트랑 이 같이 가야 되는데 이제 현장이 과연 이제 프런트의 의견을 또 얼마나 좀 이 수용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음,
이제 들려오는 얘기로만 봤을 때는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음. 아, 롯데는 되게 안타까워. 나도 롯데 얘기하면 약간 화가 나. 지금 뭐, 뭐 하고 있는 건지 진짜로 아, 정말 정말 답답해.
음. 음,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뭐 우리 이제 우스갯소리로 지금 성단장에 와서 바뀐 게 뭐가 있어?
네네. 음. 아, 롯데는
바뀐 바뀐 거는 저거밖에 없어. 샴푸하고 그 뭐 면도거품인가? 그거 바뀌었대. 이게 이게 말을 이게 나올 소리냐고.
아.
이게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 그렇게. 그 나야 뭐 정확히 모르잖아. 뭐 내가 롯데 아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들리는 얘기가 막 이렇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건 약간 비아냥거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 하여튼, 하여튼 듣기 되게 거북하잖아. 같은 야구인으로서.
그쵸. 네.
어
엠제이제이님께서 롯데는 도대체 전임 감독한테 잔여 연봉 지급만 얼마인지, 또 롯데는 감독들의 무덤이죠. 이 년 이상 버티는 게 쉽지 않아요.
이게 이게 몇 년 전인가 허문회 감독님 계실 때가 세 분께 일 년에 세 분께 남아있대.
이미 그죠.
조원우 감독, 허문회 감독, 이종훈 감독인가 뭐 하여튼 뭐 그래가지고 한 해 그게 겹쳤다 그러더라고.
이종훈 감독까지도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네. 그니깐요.
그게.
세 분 거를 한 번에 줬었던 적도 있어서 이게 뭐 올해 끝난다 그랬나?
음,
<laughs> 뭐 하여튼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
음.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엔씨 강인권 이제 다 감독 대행이죠. 여기 이제 새로 이제 신임 감독이 들어오는 것이 일단 먼저일 것 같고.
아, 이건 이건 뭐 얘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네, 혹시 네.
근데 강인권 감독 대행도 유력 후보 중에 하나야.
음.
전부터 계속 후보군에 어, 이름이 계속 거론이 됐던 분이거든.
아.
어, 그러니까 어, 충분히 뭐 가능성이 있고 또 이제 뭐 엔씨 뭐 차기 감독하면 이제 뭐 우리 떠오르는 인물들 있잖아요. 프랜차이즈 뭐 이호준 코치도 있을 거고 또 또 누구 있냐 뭐 내가 볼 때는 뭐 파격적으로 하면은 뭐 손시헌이나 어, 어.
음. 오. 오, 진짜 파격인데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마지막 이제 한화의 수베로 감독입니다.
아, 내년까지.
내년까지예요. 계약은 내년까지인데 현재 이 성적만 놓고 보면은 사실은 좀 쉽지 않아 보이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수베로 감독이 제일 이제 언론에다가 이제 미디어에다가 하는 얘기는 과정을 믿어달라.
음.
이 좀 어, 외부에서 잡음도 또 많이 들려오고 좀 어떻게 보면은 이 리빌딩이라는 게 KBO 리그에서 맞는 것이냐에 대한 이 의문점이 계속 제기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과정을 믿어달라라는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지금 어쨌든 어, 아직까지는 한화 이글스가 이 겉에서 봤을 때는 달라진 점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위원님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는 그 수베로 감독뿐만 아니라 수베로 감독 할아버지가 오셔도 한화는 이기기 힘들어요.
음,
어, 그 왜 그러냐, 제가 정확히 팩트를 말씀을 드리자면 기량 자체가 타구단에 비해서 기량이 떨어져.
음,
수준이 떨어진다는 얘기야. 야구 수준이. 어, 그러니까 이길 수가 없어.
진짜 직설적으로. 네.
아니, 이거는 뭐 직설적도 아니고 그냥 있는 그대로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어. 현장에서도 현장 지도자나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한화 이글스 선수들조차도 알아.
음. 아, 한화는 감독 탓만 아닌 것 같아요.
그거는 알고 있다고. 그럼 이 한화는 감독보단 차라리 단장이 단장이 선수 세팅을 잘못했다든지 아니면 다시 해야 돼.
써니님께서도 이런 얘기 하셨는데, 음.
다시 해야 돼. 지금 이 라인업과 이 멤버를 가지고는 계속 수년간 똑같아, 똑같아. 똑같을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차라리 위원님은 그 얘기를 하셨어요. 그 정민철 단장 수베로 체제를 조금 더 기회를 줘서 길게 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
그렇지. 어, 내가 한 오 년 정도 한 번 더 차라리 더 해가지고 뭐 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가 될 텐데, 아니면은 아예 이제 신임 감독과 신임 단장이 만약에 선임이 되면 그분들은 더 길게 해줘야지.
음.
보면 이 년, 삼 년, 그러니까 한화는 약간 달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LG 같은 경우는 우승 전력이 돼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이 년, 삼 년 안에 우승을 시켜야 돼.
음. 그쵸.
어, 그건데 이제, 어, 근데 한화는 그 짧은 기간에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 있는 데는 좀 무리수야.
어느 정도 반열에 올라있죠.
그러니까 오히려 좀 길게 주는 게 훨씬 낫다고 보지, 한화는.
음.
그게 한화는 제가 볼 때는 백 퍼센트야.
그렇습니다.
백 퍼센트야. 난 다 보여. 이렇게 보여, 보여.
음.
다 보여.
<laughs> 진짜 예.
잘 보여.
어, 뚜렷하게 또 잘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 한 발 물러서서 보니까 이게 장기도 훈수가 잘 보이듯이 똑같은 거야.
네. 아, 그렇죠. 맞아요.
이게 보이거든, 그게.
음. 한화이글스. 아, 그렇습니다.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 실베스타님도 오 년 정도 더 가야 된다고 봐요. 또 이런 의견 남겨주셨는데 한화 팬분들께서는 지금 당장 이제 성적도 너무 안 나오고 또 미래도 안 보이고 뭐 달라지는 게 있나 싶기, 싶으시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거는 같은데 뭐 어쨌든 저희 생각 그리고 이제 안치용 의원님의 생각은 또 요렇다는 점 저희가 말씀을 또 드립니다.
답답하시지.